여러분, 살다 보면 아, 이런 일은 정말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 싶은 순간들 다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죠? 바로 그런 우리의 근심을 사회가 함께 덜어주겠다고 만든 약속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의 주제, 사회보장입니다. 이 약속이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지, 또 지금 우리 곁에서 어떻게 지켜지고 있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음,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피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위험들이 있잖아요. 갑자기 직장을 잃는다거나 생각지도 못하게 아프거나 또 누구나 맞이하게 될 노령 같은 것들이요. 근데 이런 문제들이 과연 나 혼자만의 책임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사회적 위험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어떤 위험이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사회 구조 때문에 생겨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실업 문제나 산업재해 같은 거요. 이건 개인이 조심한다고 해서 완벽하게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회보장 제도는 바로 이런 사회적 위험에 우리 모두가 함께 맞서기 위해 만들어진 일종의 사회적 안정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사회보장, 영어로 소셜 시큐리티라는 단어 자체에 담긴 뜻 혹시 아세요? 이거 어원을 뜯어보면 진짜 재밌어요. 라틴어에서 se는 없다, 그리고 cura는 근심이나 걱정을 뜻하거든요. 그럼 이걸 합치면 말 그대로 근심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와, 사회가 우리의 불안과 걱정을 없애주겠다는 그 약속이 이름에 그냥 그대로 담겨 있는 거예요. 정말 직관적이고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러면 이제 사회보장제도를 설계할 때 맞닥뜨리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혜택, 과연 모두에게 줘야 할까요? 아니면 정말 필요한 일부에게 집중해야 할까요?
이 두 가지 접근법이 바로 보편주의와 선발주의입니다. 먼저 보편주의는요, 말 그대로 소득이나 재산에 상관없이 모든 국민에게 혜택을 주는 방식이에요. 모두가 당연한 권리로 혜택을 받으니까 뭐 나는 도움받는 사람이라는 그런 낙인 같은 게 없고요. 사회 전체의 연대감도 강해지겠죠. 반면에 선발주의는 자산조사를 해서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선발해서 혜택을 집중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한정된 예산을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이 둘 중에 어떤 방식을 택하느냐에 따라서 사회 모습이 정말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사회보장 제도, 이건 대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역사를 바꿨다고 할 수 있는 결정적인 세 장면을 통해서 그 뿌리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첫 번째 장면은 천팔백팔십 년대 독일로 갑니다. 바로 그 유명한 철혈재상 비스마르크가 세계 최초로 사회보험을 만들었어요. 이때부터 국가가 국민의 삶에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한 거죠.
두 번째 장면은 천구백삼십오 년 대공황으로 신음하던 미국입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이 사회보장법에 서명을 하면서 소셜 시큐리티라는 이 단어가 전 세계에 딱 각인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천구백사십이 년 한창 전쟁 중이던 영국에서 나온 베버리지 보고서인데요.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 말 다들 들어보셨죠? 바로 이 보고서에서 포괄적인 복지국가의 청사진이 그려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우리나라, 대한민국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한국의 사회 안전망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짜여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우리나라 법에서는 사회보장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을까요? 사회보장기본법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모든 국민을 보호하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소득과 서비스를 보장하는 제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딱 두 가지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대상은 모든 국민. 그리고 둘째, 방식은 그냥 돈만 주는 게 아니라 소득과 서비스를 모두 보장한다는 것. 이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사회보장은요, 크게 세 개의 튼튼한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게 바로 사회보험, 공공부조, 그리고 사회서비스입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를 딱 받쳐주면서 우리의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만들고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기둥은 사회보험이에요. 이건 아마 제일 익숙하실 거예요. 우리가 월급 받을 때마다 꼬박꼬박 내는 사 대 보험, 바로 그겁니다. 평소에 보험료를 내서 기여를 해두고 혹시라도 실업이나 질병 같은 위기가 닥쳤을 때 혜택을 받는 일종의 기여와 보상 원리라고 할 수 있죠.
두 번째 기둥은 공공부조입니다. 이건 국가가 전적으로 책임을 지는 영역인데요. 재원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우리가 낸 세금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인데 이걸 통해서 생활이 어려운 분들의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고 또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선발주의 원칙이 적용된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둥은 사회서비스입니다. 이건 현금 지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만으로는 해결하긴 힘든 문제들을 도와주는 비금전적인 지원이죠. 예를 들어서 노인 돌봄 서비스나 장애인 재활 지원, 아니면 아동 상담 서비스 같은 것들이요. 모든 국민이 정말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촘촘하게 지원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딱 정리해 볼까요? 사회보험은 내가 낸 보험료가 기반이고요. 공공부조는 세금으로 저소득층을 돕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서비스는 도움이 필요한 모든 국민이 대상이죠. 어때요? 원칙, 재원, 대상에서 이렇게 딱딱 구분이 되면서 서로 빈틈을 메워주는 구조인 거예요.
지금까지는 우리나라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럼 다른 나라들은 어떨까요? 사회보장이라는 이 말이 전 세계 어디서나 똑같은 의미로 쓰일까요?
일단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백칠십팔. 이게 뭐냐면요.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사회보장 제도를 갖춘 나라의 수예요. 벌써 십 년도 더 전인데 백칠십팔 개가 넘었다는 거죠. 지금 훨씬 더 많아졌겠죠? 그러니까 이젠 뭐 현대 국가라면 당연히 갖춰야 할 필수 시스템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건요. 똑같이 소셜 시큐리티라고 부르는데 나라마다 그 의미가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영국에서는 이 단어가 주로 현금으로 주는 혜택만을 가리키는 아주 좁은 의미로 쓰여요. 반면에 미국에서는 연방정부가 운영하는 특정 사회보험 프로그램을 딱 지칭하는 훨씬 구체적인 용어고요.
자, 그럼 여러분이 잘 이해하셨는지 간단한 오엑스 퀴즈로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영국에서 사회보장은 의료, 주택까지 포함하는 아주 넓은 개념이다. 자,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그렇죠. 영국에서는 현금 급여에만 한정해서 쓴다고 했잖아요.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 미국에서 사회보장은 주로 연방정부의 사회보험 프로그램을 뜻한다. 정답은 뭘까요? 네, O입니다. 이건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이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한국의 사회보장은 영국의 사회보장보다 더 넓은 개념이다. 이건 어떨까요? 정답은 당연히 O겠죠? 우리나라는 현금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까지 다 포함하니까요. 자, 이렇게 나라마다 똑같은 단어라도 그 범위가 다르다는 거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이렇게 나라마다 제도의 구체적인 모습이나 용어의 범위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근본적인 목표는 결국 하나로 통합니다. 바로 우리가 맨 처음에 살펴봤던 그 단어의 어원처럼 말이죠. 사회 구성원 모두가 근심으로부터 해방되어서 안정적인 삶을 누리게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시대와 장소를 초월한 사회보장의 변치 않는 약속이 아닐까요?